뿡이 러스트 할 줄 알아?
제 나나양님보다 먼저 했을걸요 러스트?
아 그래요?
너 그 총 쏠 때
견제하는 거야?
아니.
반동이 뭔가 달라진.
네, 그때 나나양은 나 모를만해.
이렇게 하면 옛, 옛날.
너도 다 몰랐잖아.
아, 난 알고 있었는데?
그래?
그때 뿡이가 나나양님보다 유명했을걸요?
그때부터 알고 있었지.
내가 시즌 원을 잘 안 봤어. 그래서. <laughs>
아니다. 그때도 뿡이가 나나양님보다는 안 유명했다.
그만해.
아, 들어가기 전에?
굳이 X 안 해도 되죠?
안냐떼요 뭐야 나가.
안냐떼요?
안냐떼요 뭐야.
스물여섯 살 여성 안냐떼요. 스물여섯 살 여성 안냐떼요.
여러분 이거 언제 들어가면 되나요? 삼 분 기다려야 되나요?
아, 너 때문에 또 실수했잖아.
그게 왜?
어, 나나양 웃는 거 너무 재수없어.
한참 재수없은 아니잖아.
끝났네.
스물여덟 살도 애기애기 하는데 스물여섯 살은
한창 재수없을 나이야. 저 일어나도 되나요? 일어났어요.
일어나세요.
아니요? 아니요?
네, 일어나세요.
절대 나무캐. 절대 나무캐.
아니 이거 사기 아닙니까? 저는 언제 들어가죠?
내일 아침에요.
오케이.
저는 언제 들어가나요?
야, 나 등록되지 않은 유저라는데?
내일 아침에요. 그거 순서대로 다시 등록 중. 순서대로 다시 등록 중. 순서대로 다시 등록
대박.
사기 아닌가요? 이거 사기 아닌가요?
아, 씨발 자기 얘기만 하지 마!
난, 그럼 난 들어가자 호박캠. 어, 누구야 너? 아, 불러다. Hi hi. 반가워. 가자. 팀 어떻게? 보내줘, 보내줘.
아이템 창 여는 키가 뭔데?
Q.
오 분 뒤 확인하랬는데 지금 오 분 지났는데.
돌려줘요. 내 돌.
나도 안 들어가죠.
내 돌 사라졌어 나나양.
돌 사라졌어? 주워 주워.
나 돌 못 캐. 아니 나 돌 못 캐. 나나양 머리에 던졌는데 흡수됐나봐 머리에.
<laughs> 야, 곰이 온다. 아!
어, 나나양 목소리 개빠.
나나양 누웠다. 나나양.
와, 러스트 서버 최초 사망이야 저거?
들어가고 싶다.
타이틀 오지네.
타이틀 오졌다. 아싸 없죠.
등록되지 않은 유저입니다. 어? 나 아까 분명 해주셨다 했는데 뭐지? 잠깐만.
난 언제 되냐고.
멧돼지 레전드.
이럴 줄 알았으면 일곱 시에 왔지. 나 이거 언제 들어가냐고.
아. 아.
골라봐 한번.
어? 처리됐대. 역시 일 대일 대화가 답인가? <laughs>
나, 난 왜 씹어? 난 왜 씹냐고. 부장님.
아니 일 대일 하시라니까요?
아니 바로 되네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왜 기다렸네.
역시 상, 상담은 일 대일 상담이 짱이야.
아니, 눈치 보고
야, 도로에 말 타고 다니는 사람들 개 많아.
음.
어, 나 또 보냈는데 뭔가 이, 메시지 입력 중이심.
정신 없으신
처리되었습니다 오는 거 아니야?
어, 김뚜띠 들어왔다.
이거 이제 화면 보여줘도 되나? 가릴 거 있나? 에프일 누르면 에프일 음.
딱히 가릴 거 없어.
보여줘도 돼?
가릴 거는 이제 네 점심 식사 가려야 될 걸?
어, 오늘 오늘 막 던지네.
맵 어떻게 봄? 맵 어떻게 봄? 맵 어떻게 봄?
G G G G.
G G.
불 켜지 말고 다니자. 나 까먹었어. 왜 화를 내냐? 물어볼 수도 있지.
그렇게 그래요.
화를 내게 만드니까요. 화를 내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팀이잖아.
음, 음.
팀이잖아. 싸우지 마.
맞아, 싸우지 마. 사이좋게 지내.
그냥.
싸우지 마. 그 맵 어떻게 봐요?
G.
감사합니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다들 만나면은 그 파티부터 걸어.
만나면 좋은 친구지.
나랑 오늘 진짜
이거 아이템
오늘 진짜 레전드다 김진우.
주변 밝히다가 이제 나무 캐기 시작한 분 없죠?
감사합니다.
아이.
죽입니다.
네, 없습니다.
저 누가 나무 캐고 있길래
아, 왜 단체로 hi 쳐주는 거야?
캐고 도망가는 중.
일단 눕혀봐. 눕히고 말해.
일단, 일단 대화할 때 눕히고 얘기해. 눕히고.
일단 맞아, 눕히고 얘기하는 게 맞아.
눕히고 얘기해. 대화할 때 눕히고 얘기해야 돼.
야, 너 너, 너 그러다가 창, 창 맞으면 어떡해?
소통의 시작은 눕히는 거지.
오케이.
이거 누구지?
저 앞에 누구야 저거? 창 들고 오는 사람 누구야?
전데요?
죽여 일단.
아, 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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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는데 왜 죽여? 씨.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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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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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나라고
에이, 도구함 구했어 도구함.
마음에 안 드는
아, 나 출혈 나 출혈 아 나 출혈이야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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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출혈이라고? 자, 자. 일단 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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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나 출혈.
아 나 이거 쓰러질 것 같다.
먹어.
체력 일이다.
살아서 죽여야겠어.
나 천 좀 줘 실프. 침낭 만들어 놓게.
나나양님.
Thank you.
일단
햄버거는 돌스킨인데.
덤벼.
저기 먼저 가서 침낭 좀 깔고.
남자라면 덤벼.
아, 나 도로가 파밍하면서 합류할게.
이거 팀장 못 넘겨주나 내가? 이거 일단 가지고 있어봐. 그 오면 팀 좀 받아줘.
야 아이 팔로 오라 했나? 아이 세븐?
아, 아이 팔.
이거 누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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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마인크래프트처럼 버리는 게 뭐야?
나 나 나 나 나 나.
끌어내라고.
어, 나나양 파티 초대 어떻게 해야 되지?
탭 누르고 가는 거 아닌가?
나는 안 되지.
나한테
아, 블라한테 가야 되네.
화장.
블라 어디 있어요?
저 저라니까요?
아, 사장님 어디 있어요?
그래
캐나다 캐나다식 소통 오지
일로 와봐.
말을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야?
아이 세븐 정확히 어디 있어?
음.
우리 아이 세븐 다섯 시 쪽에.
다섯 시가 어느 쪽인지는 알지?
알지?
러스트 기간 동안만 팔로 일주일 걸게요.
어. 아니 그...
쟤 그래도 시계는 볼걸?
그치. 아니
못 볼 수도 있어.
전자시계 있잖아 요새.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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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야 이거? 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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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있어.
아까 걔가 나 때렸어. 죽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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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죽여.
어, 아까 내가 걔 말 훔친다고 나 때렸어. 죽여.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죽이진 않았지?
그거 말 훔친 너가 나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안 보여요?
에?
어? 에? 뭐야? 여기 시아미진. 에?
무서워 나나
무서워.
템님.
어이, 손들어.
뭐지? 여기에 있는데?
아니 없어.
어, 무서워. 갈래.
미안해 레아냐. 왜 나한테 또 걸렸어? 미안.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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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더 마시고 갈걸.
칠십 칠십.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가 상상이야.
보니까 옷 옷 안 입고 있어. 엄청 도망가는데? 눈치 깠나 본데?
그냥 친한 척 그러면 총 칼 빼고 말 겁시다.
아 근데 얘 겁나 느리다. 바꿔야겠다. 상상상으로 반갑다.
누구세요?
제가 갈 길이 바빠서요.
호박 있지 않나?
아, 아, 없으시네.
안녕하세요. 아, 어디 어디 가시는데요?
있는데 우리 근처 호숫가에 일단 없어.
네. 방금 들어와서요 제가.
아,
아 약속이 있으시구나.
먹을 게 없는데 나나요?
네.
근데 지금 출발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근데 빨리 어 잠깐 저 얘기 안 끝났는데 그 빨리 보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템님.
아니 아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어디서 비명 소리 들리냐?
들고 있는 거 다 드렸어요.
뭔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거기?
그냥 업보 쌓고 있는 것 같아.
가세요. 봐드릴게요.
아,
봐드렸어요. 안녕히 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망했다. 이제 우리 네 가세요.
음, 우리 이제 자고 일어나면 아, 여기 입구구나.
찾겠다, 그죠?
트로피 카드 얻을 수 있는데 저거
여러분 누가 요즘에 걸어다닙니까?
어허.
나 오늘 캐올게.
불쾌하다 불쾌해. 어허.
미안합니다.
할까요?
죽여 죽여 죽여.
우리 우리 근데 너무 업보 쌓는 거 아니야?
우리 bandit 아니야 bandit 여기.
우리
그리고 횡포란 거 횡포.
우리 너무 막 지르고 다녔는데.
어? 잠깐 우리 진우야 우리 집 옆에 누가 집 만든다.
어디야 어디야 좌표.
선인장 있다.
꽝이네.
나 서 나 서 있는데.
아 보인다.
마시면 좋아. 누구야 누구야?
안, 안녕하세요.
어 여기 너무 근처에 집이 있는데?
여기 저희 집터라서.
목숨만 살려주세요.
뭐, 뭐, 아 여기가 저희 집터라서 죄송합니다.
아니, 미안하다고 하지 말고 그냥 죽여. 일단 죽이고 얘기해.
아, 그, 아, 안, 안 미안해 죽어. 미안해 죽어.
야 님들아 님들아 여기 집 근처에 누구 파밍 왔는데 죽일 사람. 저, 빨리야 빨리야 도망갈란다 도망갈란다. 저기 돌 뒤에 숨어있어. 삼백 방향.
보임 보임 보임.
혹시 레이드 가실 분?
어.
가방 폭탄 주었는데. 레이드 가실 분 있나요?
벌써 안 돼, 에바야, 안 돼, 에바야.
아, 살려줘.
오케이.
누웠어.
누구야, 누구야?
배고파서 누웠어.
어딨어? 말 버렸어.
아, 나 그냥 자살했다 일어날게.
누구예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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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나 왔는데?
나, 나 집에 집에
잡, 잡았어?
여덟 개의 돌벽 하나?
이미 잡았나 보네.
여기 왜 왔어?
하양아 미안하다.
그냥 아무
나 갈갈이 쓸 때 동안 좀 봐줄래?
어.
그러면 좀 기다리고 있을게. 실프.
어.
어, 이거 먹어.
뭘? 햄버거인 척하는 돌.
<laughs> 이거 햄버거 아니었어? 이거 돌이네? 뭐야?
돌이야, 돌이야.
햄버거 아니었어?
나 이빨 부사지라고.
햄버거인 줄 알았어.
됐어.
어? 누구 왔다.
안녕하세요.
누가 인사로 왔는데?
발소리 감블러.
이거 있잖아, 갈갈이 템 남으면 이 정도만 가져가게.
안녕하세요.
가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갈갈이 써야 돼.
지나갈게요.
그럼 재료를 주는 게 낫겠지 지금?
아, 고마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연료.
나야?
그리고 돌하고 목재 필요하네.
안 쏘시는 게 나을 텐데.
안 쏘시는 게 나을 텐데.
와, 무서워.
건방진가 봐. <laughs> 다들 자신감 뭔데?
나오시는 거 맞는 판단이 아니실 거예요.
아니야, 뭐야?
안 쏘시는 게 좋을 텐데.
작업대 백이십오 개.
아니, 안 쏘시는 게 좋을 텐데는 멘트를 난생 처음 듣네. 미쳤어 이거.
뭐 누군데?
어,
어차피 생존기이다 업보 따위 생각 말고
안 쏘시는 게 좋을 텐데.